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부경대학교 총괄 책임자 Maengseok 교수입니다. 본 발표 자료는 사업계획서를 기반으로 총괄 책임자 본인이 발표하고 녹음한 것으로 차후 대리 발표 및 허위 사실이 발견될 경우 관련 법령 및 규정에 따라 선정 취소, 협약 해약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고 있으며 민형사상의 처분에 책임이 있음을 서약합니다. 그럼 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총괄 책임을 맡은 부경대학교 빅데이터 융합전공의 Maengseok 교수입니다. 부경대, 동아대, 동의대, 상계대학과 신세계 INC, BNK 시스템 등 8개 기업, 그리고 지자체 출연기관인 부산경제진흥원 총 12개 기관이 공동으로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디지털 스마트 부산 아카데미라는 타이틀로 사업기획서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평가 지표 순서에 따라 교육 목표 및 전략, 교육과정 설계, 교육훈련 역량, 교육성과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교육 목표 및 전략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부산시 ICT 소프트웨어 사업체 수는 2020년 현재 거의 4,000개로 비수도권 중에서는 규모가 가장 큽니다. 이들 업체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빅데이터, 정보보안, 스마트 제조와 관련된 분야에서 매우 높은 인력 수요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부산시 지자체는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여 지역 주력 산업인 해양, 의료, 금융 분야의 첨단화를 위해 스마트 선박항만, 스마트 헬스케어, 디지털 금융 등 디지털 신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정보보안을 제외하고 상호 공통점이 있는 디지털 금융, 스마트 헬스케어, 빅데이터, 스마트 선박항만, 스마트 팩토리 5개 분야를 저희 컨소시엄의 교육 분야로 정하였습니다. 5개 교육 분야들에 대한 지역 내 높은 소프트웨어 인력 수요에도 불구하고 전문 소프트웨어 인력 공급은 상당히 부족함을 지역 내 기업들이 실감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부족한 전문 소프트웨어 인력을 공급해야 하지만 AI, 빅데이터 등 첨단 소프트웨어 학과 중심의 대대적 학사구조 개편은 아시다시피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또한 저희가 훌륭하게 키운 지역의 전문 소프트웨어 인재들은 지역기업, 특히 지역 중소기업에 대한 편견으로 인해 수도권 유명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동경하고 기회가 된다면 다들 수도권 기업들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현재 참여하고 있는 3개 대학에서는 소프트웨어 교육 관련해서 학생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대표적으로 부경대학교 제2전공 신청 현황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파이썬 등 소프트웨어 교양, 비교과 과목들을 수강 신청한 학생들이 크게 늘고 있으며 국비 지원 K디지털 트레이닝 빅데이터 과정만 20개 이상입니다. 이러한 제2전공, 교양, 비교과, K디지털 트레이닝과 같은 교육과정은 비전공자들까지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NCS 국가직무능력 수준으로 보면 4에서 5 수준입니다. 본 과제를 통해 지역의 중견기업 이상 기업분들과 얘기해보면 기업 입장에서는 기업 실무 과제를 직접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NCS 6 수준의 소프트웨어 인재가 필요합니다. 우리 교육생 입장에서 보면 우리 부산에 얼마나 많은 우수하고 좋은 기업들이 있고 그 기업들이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 교육생들이 우리 지역 기업들에 대한 인식 제고를 토대로 우리 지역 기업 수요 기반의 높은 수준의 소프트웨어 실무 교육을 집중적으로 받는다면 지역 내에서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취업 연계를 동시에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이에 기반하여 본 교육과정의 목표를 정하였습니다. 교과, 비교과를 통해서 전교생 대상 대규모 소프트웨어 교육을 수행해왔던 지역 선도대학인 부경대, 동아대, 동의대, 상계대학이 연합하여 지역 주력 5개 소프트웨어 분야 기업과 취업 연계를 위해 경쟁력 있는 소프트웨어 전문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교과, 비교과 활동을 통해 기초 소프트웨어 교육 과목을 수강한 교육생을 대상으로 지역기업 수요 기반 실무 중심 NCS 6수준 소프트웨어 기술 교육을 4개월 집중 훈련하고자 합니다. 본 교육 사업의 주체는 상계대학입니다. 부경대는 실습성 선박, 동아대는 양방병원, 동의대는 한방병원의 기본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본 사업의 제안은 지역 소프트웨어 융합형 산업협력, 교육 및 취업 연계까지 가능하신 최고 역량을 보유하신 상계대학 전인경 수부분이 주도하였습니다. 저희 컨소시엄의 첫 번째 교육 비전은 지자체 및 5개 교육 분야와 관련된 지역기업, 공공기관, 협회와 인재 양성을 위한 상호협력 및 취업 연계입니다. 사업 선정 시 다음 기관들과 취업 연계 MOU를 우선적으로 체결하겠습니다. 최근 부산시는 신세계 INC의 청년교육기관 설립 및 운영을 공동으로 수행하고 있으며 이 자리에 계시는 신세계 INC 연구 책임자이신 구성기 상무님이 부산시 사업의 총괄이십니다. 5개 교육 분야 관련해서 우선적으로 다음 기업, 협회, 공공기관들과 취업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BNK 시스템을 통해서 BNK 금융그룹 계열사들, 또한 BNK 시스템이 한국소프트웨어 산업협회 코사 부산지부 협회 장사이기 때문에 29개 협회 소속 기업들과 취업 연계가 가능합니다.
스마트 헬스케어는 양방인 동아대병원, 한방인 동의대 한방병원과 연계하겠습니다. 저희 참여 연구 중 동아대 강도영 교수님은 MD이시면서 인공지능 딥러닝도 잘하시는 융합형 ICT 최고 전문가이십니다. 동아대 병원과의 연계를 맡으실 겁니다. 빅데이터는 부산정보기술협회와 연계되어 있으며 제안 과정에서 협회 소속 39개사 대부분 채용 확약까지 해주었습니다. 스마트 선박항만은 부산항만공사, 국립수산과학원, 한국해양수산개발원과 연계 가능한데 동아대 경영정보학과가 항만 분야 취업 연계로 유명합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동원개발, 부산 테크노파크와 제안 과정에서 취업 연계 협약을 맺었습니다. 제안서 제출 마감 후에는 추가적으로 동의대병원, 한방병원, 넥센, 세운철강과 사전 MOU를 맺었습니다. 현재 부산항만공사와는 일단 구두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사전 협약을 맺은 우리 부산의 뛰어나고 우수한 기업들을 대상으로 사업 선정 시 바로 취업 연계 본 MOU를 우선적으로 체결하겠습니다. MOU 체결 후 액자를 3개 만들어 상계대학 소프트웨어 취업 지원실에 전시함으로써 교육생들의 지역 기업들에 대한 인식 제고와 자존감을 높이겠습니다. 저희 컨소시엄의 두 번째 교육 비전은 최고 수준의 교육 서비스 제공입니다. 제가 이번 학기부터 대면 수업을 해본 결과 이 사진과 같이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본인의 노트북을 가지고 과제 중심의 자기주도 중심 소프트웨어 교육을 하는 것이 가장 교육 효과가 높았습니다. 따라서 본 사업에서도 이와 같은 방식을 사용할 것이며 강사의 재량에 따라 flip learning, blended learning 등 다양한 형태의 혁신 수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교육을 위해 총 70분의 전문 인력을 투입할 것이며 대학 멘토, 외부 전문 강사, 기업 멘토, 운용 멘토, 취업 멘토, 기타 지원 등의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컴퓨팅 역량과 지역산업의 이해 능력을 통해 지역산업에서 생성되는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지역선도 기업에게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융합형 소프트웨어 전문인재 양성이라는 교육 목표를 정하였고 데이터 사이언스, 스마트 제조 두 개 전공 분야를 고려하였습니다. 총 16주 기술교육 집중훈련 과정으로 이론 및 실무 8주, 기초 프로젝트 4주, 지역산업 특성 기반 프로젝트 4주로 구성하였습니다. 파이썬, 딥러닝 등 기초 과목을 이수한 상계대학 재학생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100명을 모집하고 최종적으로 RFP에서 요구한 88명 이상을 수료시키고 채용 연계까지 수행하겠습니다. 동아대는 디지털 금융 스마트 헬스케어 중심 데이터 사이언스 1분반, 동의대는 빅데이터 스마트 선박 항만 중심 데이터 사이언스 2분반, 부경대는 스마트 팩토리 중심 스마트 제조 분반으로 상계대학이 교육을 공동으로 운영합니다. 첫 모집된 100명의 교육생들은 이들 3개 분반 중 하나를 자유롭게 선택하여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과 목표입니다. 5개 공통 목표에 저희 컨소시엄에서는 지역산업 특성 기반 심화 프로젝트 교육과정 건수, 교육자료 프로그램 교재 개발 건수, 채용 연계 MOU 체결 건수와 같이 3개의 개별 목표를 제안합니다. 상계대학 2020년 취업률을 감안하여 1차년도 취업률 목표 60%에서 시작해서 4차년도에는 70%를 달성하겠습니다. 지역산업 특성 기반 심화 프로젝트 교육과정 건수는 교육 회차당 한 건씩 늘어서 1차년도 5건부터 시작해서 2차년도 12건, 3차년도 14건, 4차년도 16건으로 늘려보겠습니다. 제안 과정에서 기업들 대상 사전 채용 연계 MOU 건수가 55건을 감안하여 1차 연도 100건부터 시작해서 최종 4차 연도에서는 400개의 지역 기업들과 채용 연계 MOU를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 컨소시엄은 12개 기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업 선정 시 디지털 스마트 부산 아카데미 사업단을 발족할 예정이며 대학 주도의 취업 연계가 저희 컨소시엄의 가장 우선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각 대학 취업 부서인 학생처와 업무 연계하겠습니다. 학생처와 함께 교육생들의 취업조사, 취업정보 알림과 같은 모니터링 업무를 공동으로 수행하겠습니다. 기관별 역할로는 상계대학은 기업과 공동으로 기업 수요 중심 교육과정 프로그램 설계, 운영, 교육 인프라 제공, 교육생 모집 및 관리, 신세계 INC는 이론 및 실무, 기초 프로젝트 교육과정 설계, 온라인 교육 플랫폼 제공, 강사 매칭, 그리고 협력사 채용 연계를, BNK 시스템 등 7개사는 대학과 함께 지역기업의 특성이 반영된 프로젝트 교육 설계, 멘토 평가, 취업 연계 및 채용 확약, 마지막으로 부산경제진흥원은 지자체 공공기관과의 협력관계 역할을 수행하겠습니다. 저희 컨소시엄은 각 교육 분야별로 대학과 기업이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서 다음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론 및 실무, 프로젝트 교육을 공동으로 설계하였으며 교육과정 운영과 취업 연계를 공동으로 수행하겠습니다. 5개 분야 중 저희 컨소시엄의 특징을 가장 잘 나타내는 대표 분야는 스마트 선박 항만입니다. 투그램 시스템즈라는 기업은 제가 발굴했고 동의대 신성영 교수님 박사학위 논문이 스마트 선박 관련입니다. 이 신성영 교수님이 투그램 시스템즈 서영호 대표님과 공동으로 프로젝트를 설계하였습니다. 부산항만공사 등의 취업 연계는 동아대 경영정보가 담당합니다. 교육 운영 협력을 위해 공유대학 고학점 인정, 학사 운영 개선, 인프라 공유 등에 관해 상계대학 총장님이 상호 협약을 해주셨습니다. 선정시 부산시 지자체와는 청년 ICT 일자리 확대를 위해 기업 채용 연계, 공유성과 공유, 공약 사업인 부산 디지털 혁신 아카데미 사업에 대해 공동 협력을 수행할 것입니다.
3개 대학 산학협력 최고 역량 교수님들이 상호 협력하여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가 필요한 지역의 수많은 유수 기업들과 협약을 맺고 이들 정보를 각 대학 소프트웨어 취업 지원실에 구축할 것입니다. 참여 기업에서는 재직자 사전 교육을 통해 교육 역량을 올리고 기업 방문을 통한 프로젝트 등 현장 실습 지원을 수행해 주실 겁니다. 저희 컨소시엄의 연구원들 모두 저보다 뛰어나신데요. 대표적으로 저 자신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기술보증기금, 동아대병원, BNK 부산은행, 부산대병원 등과 최근까지도 다양한 산학협력 과제를 수행해왔습니다. 특히 BNK 부산은행과 디지털 금융전환 후 점포 조정에 따른 적정 종사자 수 과제를 수행해본 경험이 본 과제 제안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픈소스 R 기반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를 개발 및 패키지화하여 클랜에 여러 개 탑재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학생들에게 직접 프로젝트 교육을 시켜 BNK 부산은행, 해외 취업, 공공기관, 공무원 등으로 취업 연계시켰습니다. 이들 졸업생들 중 한 10명 정도는 후배 재학생들을 위해 다음과 같이 멘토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설계입니다. 부산 지역에 소재하고 있는 5개 분야별 참여기업 6개사, 수요기업 53개사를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실시하였고 뒷부분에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들 대부분 기업들이 채용 확약을 해주었습니다. 참여 기업 중 ST리서치라는 회사를 잠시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회사 권민수 대표님은 동의대학교 빅데이터학과에서 학사, 석사, 박사를 마치고 2018년도에 회사를 창업하였습니다. 최근 회사에서 AI 빅데이터 관련 다양한 과제를 수행하면서 2020년 매출 4억 4천, 영업손실 3천만 원에서 2021년 10억 3천만 원의 매출에 영업이익 2억 4천만 원으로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이 과제를 통해서 동의대학교 빅데이터 모교 은사들과 이 과제를 공동으로 수행하시면서 회사도 성장하고 후배 학생들 취업에도 큰 도움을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기업 수요 분석 결과 5개 분야 공통 수요는 파이썬 프로그래밍, 웹 프로그래밍, AI 딥러닝, 이미지 AI 모델이었습니다. 분야별 차이점은 각 분야별 도메인 이해 능력이 필요로 하는 가운데 디지털 금융에서는 모바일 프로그래밍 앱 개발 능력이 추가로 필요하였으며 스마트 팩토리는 품질 설비 등의 공정에 관한 도메인 이해 능력이, 나머지 3개 분야는 영상, 자연어 등의 처리 능력이 추가로 필요하였습니다. 이에 맞추어 이론 및 실무 3개, 프로젝트 2개, 총 9학점 5개 커리큘럼을 설계하였고 큰 문제가 없는 한 3개 대학 각 교육장에서 대면 수업합니다.
이론 및 실무에서는 데이터 사이언스 프로그래밍 기술, 서비스 개발 프로그래밍 기술 각각 1학점 2주 과정이며 머신러닝과 딥러닝 기반 데이터 활용 기술은 3학점 4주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 해결 중심의 실전 프로젝트 기초 프로젝트는 3개의 기초 프로젝트 중 하나를 4주간 수행합니다. 참여기업 BM 중심 최종 실무 프로젝트인 지역산업 특성 기반 심화 프로젝트는 5개 프로젝트 중 하나를 4주간 수행합니다. 커리큘럼별 자세한 내용은 제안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커리큘럼은 기존 커리큘럼보다 더 높은 6수준의 등급 단계입니다. 따라서 대학 교원이 중심이 되어 강사, 기업 전문가와의 협업이 필요합니다. 대학 교원, 강사, 기업 전문가의 협업 기반 멘토링을 통해 교육생들의 역량을 분석하고 각 교육생의 강점과 보완 사항을 피드백합니다. 특히 실제 참여 기업에서 사용하는 환경 기반의 실무 역량을 습득해서 즉시 실무에 투입될 수 있는 차별화된 전문 인력 양성을 지원합니다. Kaggle 기반 기초과제 3개, 실제 기업과제를 대학과 기업이 공동으로 설계한 지역산업 특성 기반 심화과정 5개, 총 8개의 프로젝트 과제를 제안합니다. 기초과제로는 딥러닝 방법론 기반하에 자연어 처리를 활용한 텍스트 감성 분석, 영상 처리를 활용한 객체 인식 시스템, 이미지를 활용한 표면 결함 분석을 설계하였고 각 대학 분반에 하나씩 프로젝트를 팀별로 수행할 것입니다. 디지털 금융에서는 BNK 시스템의 수요조사 기반하에 금융 API와 React를 활용한 사용자 인증 및 잔액 충전, QR 결제 가능한 앱 개발 프로젝트를 설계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모바일 앱 개발의 이론 및 실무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2차 년도부터 적용할까 합니다. 스마트 헬스케어에서는 인공지능 로봇을 활용한 요양보호사 및 간호사 업무 경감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위한 프로젝트, 빅데이터에서는 통신사 및 내비게이션 빅데이터 샘플을 이용하여 데이터 시각화 GIS 프로젝트, 스마트 선박 항만에서는 VDR, AMS 선박 정보를 활용한 선박의 항구 도착 시간 예측 프로젝트, 스마트 팩토리에서는 제품 영상 데이터에 딥러닝 알고리즘 적용한 비전 검사 시스템 프로젝트를 설계하였고 모두 설계에 참여한 부산의 기업들이 최근에 수행하고 있는 과제들입니다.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 5명 내로 한 팀을 구성할 계획입니다. 프로젝트 팀별로 대학교원 20분, 재직자 멘토 12명이 프로젝트 멘토로 참여하며 평균적으로 대학교원은 1인당 5명 한 팀, 참여기업 재직자는 1인당 10명 2팀 교육생이 할당됩니다. 프로젝트 수업 기간 동안 1주 단위로 신세계 INC의 교육 플랫폼 SSC 에듀를 이용하여 멘토, 멘티 간의 유기적 의견 교류가 가능하도록 할 것이며 이때 참여기업 재직자는 업무의 시간을 주로 활용합니다.
교육 훈련 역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3개 대학에서는 공동으로 첨단 교육장 사용, 구입비용 6억 8천만 원 상당의 서버 11대를 교육에 우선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확약해 주셨습니다. 사업 선정 시에는 동의대 교육장은 시설 개선을 위해 바로 공사 시작한다고 확약해 주셨습니다. 취업 상담실 등 추가적인 시설 사용은 주 각 대학 측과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교육 플랫폼으로 연간 24만 명에게 제공하고 있는 신세계 INC의 SSG EDU의 e-learning, microlearning, 멘토링 서비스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2차 연도부터는 메타버스 서비스도 활용해볼까 합니다. 과제 해결 중심, 프로젝트 주제별 학습 가능 microlearning, 강의, 과제, 퀴즈, 시험 제공 등 학습 이력 관리, 멘토링, 수준별 e-learning, microlearning을 통한 정규 시간의 알고리즘 및 데이터 분석 과정이 가능합니다. 신세계 INC의 강사풀을 활용하여 선발부터 유지까지 체계적인 강사풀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제안 단계에서는 신세계 INC의 강사풀로부터 NCS 6수준 강의 가능한 8분의 우수한 외부 전문 강사진을 확보하였습니다. 강사 매뉴얼 제공, 강의 평가, 월별 설문조사, 훈련 상황 모니터링, 교육생 만족도 조사, 현장 반응 조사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를 토대로 교육 방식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효율적 교육 운영 계획을 수립합니다. 만약 강의를 원하신다면 신세계 INC의 강사풀에 우선적으로 등록하셔야 합니다. NCS 역량 기반 선발 기준과 체계화된 선발 프로세스를 통해 교육생을 선발하겠습니다. 과정 연관 전공자를 우선 대상으로 하면서 교과, 비교과 교육 이력, 자격증 등에 대해 자체 심의위원회 구성하여 심사하고 전공, 교육 이력, 자격증 중 한 가지 이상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기초능력 테스트, 면접을 통해서 선발하겠습니다. 교육생 혜택으로는 상계대학 공유대학으로 9학점 이상이 상계대학과 확약이 되어 있으며 부경대학교에서는 대학원 6학점 인정을 확약해 주셨습니다. 월 30만원의 교육생 교육지원비를 사업비에서 마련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발표 때 상금을 걸고 시상할 예정이며 단장을 포함해서 각 점의 인사들에게 상금 후원금을 모을 생각입니다. 온라인 교육 플랫폼 내에 교수 멘토, 기업 멘토 1대1 상담 코너, 그룹별 토론방 개선을 운영할 예정이며 대학 멘토가 이탈 위험 교육생 대명 원칙 상담하면서 결심 및 학습 부진의 이유 파악, 학습 방법 지도, 수시 모니터링 관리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코로나 등 감염병 관리 방안은 대학 표준을 따르며 다음 담보 조건을 만족하는 교육생별 상해보험을 가입하고 보험료를 사업비에서 마련하겠습니다. 각 대학에서 수행하고 있는 사고시 상시보고 체계를 벤치마킹해서 구축하겠습니다.
교육성과입니다. 취업 지원을 위해 신세계 IC는 협력 중소기업과 채용 연계를 지원할 예정이며 한국소프트웨어 산업협회 부산지부 협회장사 BNK 시스템은 부산에서 규모가 큰 29개 협회 소속 회사들과 수료생들과의 채용 연계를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참여 중소기업 6개사는 4년간 총 47명의 채용 합격을 해주셨으며 수요 중소기업 중 45개사가 4년간 총 319명을 채용 확약해 주셔서 4년간 목표 수료 인원 670명 중 총 55%인 366명이 채용 확약이 되었습니다. 공유성과 공유 및 교육 모델 확산을 위해 컨소시엄 간 우수 교육생 포상 및 프로젝트 성과 발표를 통해 교육성과에 대한 의견을 청취하고 소프트웨어 전문인재 양성사업 컨소시엄 성과 교류를 통해 각 컨소시엄의 우수 성과를 벤치마킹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행된 교육 콘텐츠 기반으로 대학 간 데이터 사이언스, 스마트 제조 공동교육과정 개발, 브랜드 교과목 선정, 클라우드형 AI 서버 인프라 공유, 고성능 컴퓨팅 자원 및 개발 프레임워크 제공 등을 통해 교육 콘텐츠 및 인프라를 공유하겠습니다. 이러한 모든 노력들을 통해 대학, 기업, 공공기관, 지자체가 모두 공동 협력하여 지역 내에서 우수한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취업 연계까지 될 수 있는 컨소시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에 역량이 있는 대학들이 주체가 되어 지역의 우수한 기업들이 요구하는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